춘천시립미술관 건립 예정지가 원점에서 재검토될 예정입니다. 시는 올해 초 상중도 고산에 시립미술관을 건립한다는 계획을 밝혔지만 문화체육관광부와의 논의 결과 건립부지에서 배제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문화체육관광부는 상중도 고산에 시립미술관이 건립될 경우 춘천역에서 상중도까지 단체 관람객이 수월하게 방문할 수 있는 진입로 확보가 용이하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. 또 고산 지역이 습지여서 미술품 전시 및 보관이 취약하기 때문에 향후 시립미술관 유지비가 계속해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의견도 냈습니다. 춘천시는 조만간 시유지 전체를 후보지로 두고 최적의 부지를 찾아 기본계획 수립 용역에 착수한다는 입장입니다. 가장 큰 관건은 문체부의 공립미술관 설립 타당성 조사 통과 여부입니다. 지난해 전국에서 열한 건의 미술관 건립안이 접수됐지만 아홉 건이 부결되는 등 미술관 건립은 전문성과 경쟁력이 입증되어야 하며 평가, 통과 기준도 무척 까다롭기 때문입니다. 더 자세한 소식은 춘천사람들 삼백칠십팔 호에 실립니다. 지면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춘사TV 춘사랑 리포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